자, 이어서 우리는 제사 강입니다. 사 강은 페이지 십칠 쪽 삼 번 허가와 건축 절차가 되겠습니다. 일 번 공사 감리입니다. 자, 공사할 때 제대로 잘 짓나 안 짓나, 시멘트 배합비율이 맞는가, 전기선이 제대로 들어가는가, 철근을 빼먹나 안 빼먹나, 이거 옛날 철근 많이 빼먹는다고 하더라고. 이거 알고 보면은 어. 감시하는 기능하는 게 누구다? 감리자죠. 감리자. 그럼 감리자를 누가 정하느냐? 좀 그렇지만 건물 짓는 건축주가 정해줘요. 건축법상은. 건축주가 감리자를 정해요. 그럼 아무래도 에, 이 감리자가 원래는 업무상은 갑인데 돈을 누구한테 받는다? 건축주한테 돈 받을 거 아닙니까? 을 비슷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게 잘못되면 감리를 엉망으로 하니까 어, 막말로 이번에 거기 뭐 유치원 같은 데나 뭐 할 때 땅 팔 때 돈 절약하려고 감리자가 한쪽 눈 감아주니까 그냥 땅을 대강 어쩌자니까 어, 옆에 유치원이 무너지는 거예요. 또 어떤 거네. 또, 또 일설에는 또 유치원도 지을 때도 조금 좀 약간 엉성하게 지었단 말도 있고 <laughs> 하여튼간에 여기저기 그러니까 하여튼간에 그래서 이 감리자가 중요한데 우리나라는 원칙적으로 누가 정해준다고요? 건축주가 정해줘요. 건축주가. 다만 예외가 있어요. 하도 그러니까 예외가 있다. 밑에 소규모 건물로서 어, 건축물로 건축주가 직접 시공한다든가 또는 분양 목적하는 건물에서 일부, 요거는 이건 진짜 안 되겠다. 너무 엉망이니까. 요건 누가 어, 감리자 정해준다? 허가권자가 정해준다. 요건 예외죠. 원칙은 믿을 만한 건축주는 건축주가 감리자 정하지만 조그만 건물 같은 것에서 일정한 경우는 그거는 영세인 경우니까 요거는 그냥 어떻게 한다? 허가권자가 믿을 만한 감리자를 정해줍니다. 알겠습니다. 요것도 또 감리하려고 또 다툴 거 아닙니까? 노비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아예 명단을 쭉 게시한대요. 이렇게 쭉 이렇게. 일 번 어느 감리, 어느 감리회사 이렇게 쭉 아예 아예 해가지고 어, 그럼 부정이 없게끔 하려고. 어, 이번에 건축가가 들어왔네요. 어, 다음 순서 다음 들어가시죠. <laughs> 감리하시는 식으로. 아, 소규모일 때. 그래서 원칙은 건축주 예외적으로 소규모는 허가권자가 감리자를 정해준다. 그러면 두 번째 감리자. 감리자는 그러면 유식해야 되겠어요? 무식해야 되겠어요? 유식해야 되겠죠. 누구를 정하느냐? 감리자는 첫째, 일반적으로는 건축사를 정합니다. 건축사는 일반적으로는 건축사를 감리자로 정합니다. 어떤 경우 잘까? A. 허가받는 거. 신고는 감리자 필요 없습니다. 허가받는 겁니다. 괄호 열고 신고는 필요 없다. 제외한다. 허가받을 때 감리자 정합니다. 아, 신고는 감리 안 해도 괜찮아요.
두 번째, 리모델링 할 때. 이 두 가지. 허가 받는 경우나 리모델링 할 때. 다만 신고는 아닙니다. 아, 보통 건물은 건축사를 감리자를 하는데, 큰 건물 밑에 다중이용 건물. 큰 건물은 어떻게 하냐? 요거는 거기 옛날 말로 전문회사예요. 건축감리 전문회사. 요즘 말로 뭐, 요즘 말로 뭐냐면 건설기술융용업자. 요즘 말로, 옛날 말로 건축감리 전문회사. 요즘 말로 건설기술융용업자가 하는 거예요. 감리자가 되는 거예요. 큰 건물은 다중이용 건물. 다만 예외로 건축사도 되는 경우도 있긴 있어요. 다만 건축사를 세우려면 가로 열고 거기 건설사업관리 기술자를 배치할 때만 어, 건축사를 갖다가 감리자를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다중이용 건물은 건설기술융용업자가 원칙인데, 다만 건축사도 할 수 있긴 있는데 다만 이때는 건설사업관리 기술자를 배치해야 됩니다. 그리고 어, 계열사는 안 되죠. 그게 계열사를 하면 안 되겠죠. 당연하죠. 계열사는 눈 감아주면 안 되겠죠. 계열사는 안 된다. 이렇게 감리가 진행되고요. 넘어갑시다. 사용승인 다 지었어요. 이제 빌딩 지었어요. 아, 멋있게 지었어요. 요즘 건물 멋있게 잘 짓습니다. 다 지었어요. 멋있게 지었다. 그러면 보통 우리는 뭐라 표현하냐면 준공검사 받는다라고 하는데 건축법에서는 그런 말을 안 써요. 건축법에서는 넘어가서 십팔 조 가서 넘어가서 뭐 받는다고 얘기하느냐? 사용승인 받는다 그래요. 사용승인 받는다. 그래서 자, 건물 공사 끝났습니다. 이제 사용승인 받아야 건물 쓰는 거예요. 준공검사라는 말 쓰지 않아요. 뭐라고 한다고요? 사용승인을 받아야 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용승인 받아서. 근데 보통 아파트, 보통 아파트는 사용검사를 받는다고 그래요. 자, 아파트 입주합니다. 사용검사 끝났으니까 입주하십시오. 이렇게 나갑니다. 보통 아파트는 사용검사 받아야 어, 쓰는 것이고, 일반 건축물은 사용승인 받아야 아, 건물 쓰는 거예요. 준공검사 그런 말 안 써요. 어떤 경우 사용승인 받냐? 허가받은 거. 신고한 건도 사용승인 받아야 돼요. 감리자는 없지만 신고한 것도 사용승인 받습니다. 또 허가 대상 가설건축물. 가건물이 신고도 있고 허가도 있었잖아요. 허가 대상 가건물. 이 세 가지는 나중에 사용승인권자한테 사용승인 받습니다. 그러면 사용승인 누가 내줄까? 이 번. 누가 사용승인 내준대요? 허가권자가 내준대요. 허가권자가. 허가권자는 사용승인 받는 며칠 내? 칠 일 내에 현장 검사합니다. 칠 일 내에 현장 검사하고 합격하면은 사용승인서를 내주는 거예요. 사용승인서 내주는 거예요.
그러면 롯데월드 투는 누구한테 원래 허가받았죠? 서울특별시장이죠. 그러면 누구한테 사용승인 받았을까요? 서울특별시장한테 받았단 말이죠. 허권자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다만 니은 사용승인 검사 안 하고도 사용승인 내준 경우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 지방자치단체 조례로 정할 때는 그때는 그냥 어, 검사 안 하고도 내주는 경우도 있어요. 조례로 정할 때. 지방자치단체 조례로 정할 때. 아, 조례가 뭐요? 조례가 뭐요? 설명 들어갑니다. 조례가 뭔가? 자, 국회가 있고 지방의회가 있습니다. 우리가 국회에서 만드는 걸 갖다가 뭐라고 그러죠? 국회에서 만드는 좁은 의미의 뭐라, 뭐가 있죠? 어, 법률. 국회에서 만드는 걸 뭐라고 그러죠? 법률이죠? 법률 만듭니다. 민법 총칙 조금 배웠는가요? 혹시 민법의 법언 배웠어요? 앞에서? 민법의 법언. 민법의 법언은 뭐죠? 법률 또는 법률 다음에 뭐예요? 법률에서 뭐죠? 법률에 의해, 민사에 관한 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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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사에 관해서는 법률에 의하고, 법률 없으면 관습법, 그 다음에 없으면 조리 기나가잖아요. 그 민법 앞, 앞에서 배우는 법률은 이 법률하고 같은 거요. 그건 훨씬 넓은 법률이에요. 그거는 훨씬 넓은, 법, 넓은 법률이다 해야 쟤들이 이해하고 있는 거예요. 민법 앞에. 알겠습니까? 이건 순수하게 국회에서 만든 것만 얘기해요. 국회에서 만든 거. 국회의원들이. 물론 이것도 민, 민사 그 법률이 들어가요. 그죠? 포함돼요. 근데 지방의회 의원들, 구의원들, 시의원들 있죠? 구의원, 시의원들이 만드는 법규가 있어요. 그걸 뭐라고 하냐? 그게 조례예요. 조례. 그러면 법률은 전국 통일일까요? 통일 아닐까요? 법률은. 전국 통일이죠? 조례는 지방마다 그때그때 달라요. 왜냐면 서울시 조례하고 대구시 조례하고 다르단 말이죠. 지방의회에서 사정에 따라 만든 법이니까, 법규니까. 이해하셨죠? 그래서 조례에 의해서 어느 관광도 들어갈 때는 이천 원 내라는 데도 있고, 어느 관광소 들어갈 때는 천 원 내는 데도 있고 막 그래요. 다르잖아요. 어, 통일이 안 돼요. 조례는 지방마다 달라요. 조례에 의해서 사용승인서 그냥 내주는 데도 있단 말이에요. 각 좀 다르겠지만 그 뜻입니다. 다음 사용승인 언제 쓰느냐? 어, 당연히 사용승인 받아야 쓰지. 사용승인 받아야 쓰지. 그래서 사용승인 얻은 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사용승인 안 받아도 쓰는 경우가 있어요. 예외. 사용승인 안 받아도 쓰는 경우가 있다. 어떤 경우일까? 사용승인 안 받아도 쓰는 경우 어떤 경우가 있을까? 첫째, 합격했는데 합격했는데 기간 내 사용승인서가 안 나오더라 할 때, 합격은 했는데 제 기간 내에 사용승인서가 안 나오더라 그럴 때, 그때는 쓸 수가 있어요. 불합격해서 안 나오는 거 말고, 그것이 허가권자가 기간 내에 사용승인서를 교부하지 않을 때, 근데 쓸 수가 있습니다. 이건 물론 합격했다는 얘기예요. 두 번째, 비번은 뭐냐면 사용승인서 받기 전에 일부, 일부를 갖다가 쓰는 거예요. 임시로. 일부를 임시 쓰는 거예요. 그건 사용승인서 안 받아도 괜찮아요. 요게 뭐냐면 임시 사용 승인이에요. 비번이 바로 뭐다? 임시 사용 승인입니다. 임시 사용 승인. 이거 있잖아, 우리가 롯데월드 투에서 롯데월드에 있어서 밑에부터 미리 썼잖아요. 이거 위에는 이렇게 공사 중인데 밑에만 먼저 쓴 적이 있었어요. 기억나세요? 밑에 여기 뭐냐면 물고기 있는 거하고 극장 있는 거 뭐 나중에 샌다 안 샌다 그래가지고 잠깐 중지시켰죠, 서울시에서. 요게 바로 임시사용이에요. 여기 임시사용 승인, 임시 거기 사용 승인. 임시 사용 승인 받으면 요 부분만 쓸 수 있어요. 임시 사용 승인 받아서. 그러니까 여러분들 마음, 여러분들 그런 생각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돈 많이 벌었다, 빌딩 짓는다, 꼭 다 완료돼야만 쓰는 게 아니에요. 일부 밑에 해가지고 가게 세줘가지고 쓸 수 있단 말이죠. 임시사용 승인 받으면. 뭔 얘기 아시겠죠? 아. 그리고 지하층은 용적률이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능력 있으면 지하층을 많이 팔면 좋겠잖아요. 그죠? 지하 점포 주면 되니까. 주차장 쓰든가. 극장도 지하에 있는 경우 있어요. 극장도. 극장도 지하에 들어가 있는 게 있어요. 다음. 그러면 네 번째, 임시사용 승인. 누구한테 받냐? 허가권자한테. 허가권자한테 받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롯데월드는 누구한테 임시사용 승인 받았을까요? 서울특별시장한테. 두 번째, 니은 얼마 기간 주냐? 원칙은 이 년 이내입니다. 임시사용 승인 기간은 이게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 이거 이 년 이내다. 꼭 알아놓으세요. 그런데 연장돼요. 근데 연장할 때 주의하세요. 연장할 때 몇 년이라고 얘기하면 안 돼요. 연장은 일 년 이내에 가능하다. 아니에요. 일 년 될지 이 년 될지 몰라요. 기본은 이 년 이내고 연장 그냥 연장할 수 있다 그렇지 몇 년 이내 못으로 안 박았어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시험 낼 때 임시 사용기간은 원칙으로 일 년이며 정당한 사유 있으면 일 년까지 연장할 수 있다. 틀려요. 아시겠습니까? 아, 연장은 몇 년까지 연장되는지 몰라요. 그때그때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대형 건축물 또는 안방공사 등으로 인해서 공사기간이 장기간 건축물일 때 연장할 수 있어요. 몇 년이라고 얘기하면 안 돼요. 플러스 알파. 그래서 이걸 외울 때 어떻게 외우냐? 이 년 플러스 알파 그래요. 이 년 플러스 알파 이렇게 합니다. 세 번째, 건축물의 유지관리. 자, 우리가 이제 아기를 낳았어요. 아기를 낳았으면 누가 아기를 잘 양육해야 될까요? 민법상 친권자가 잘해야 되겠죠? 부모가. 자, 건물 다 지었어요. 누가 잘 건물을 잘 유지해야 될까요? 밑에 유지관리. 소유자하고 관리자. 소유자와 관리자가 건축물을 잘 유지관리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그걸 위해서 점검을 해요. 정기점검, 수시점검을 실시하고 결과를 허가권자한테 보고하면 돼요. 정기점검, 수시점검 실시하고. 두 번째, 철거신고 굉장히 중요해요. 이 건축법에서 철거라는 것은 스스로 하는 걸 철거라 불러요. 그리고 멸실이라는 것은 지진 같은 거, 쓰나미 같은 걸로 자연재해로 무너진 걸 멸실이라고 불러요. 멸실. 그렇게 표현해요. 여기 철거. 철거는 스스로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철거니까 스스로 하는 거니까 신고합니다. 이때 스스로 철거하기 때문에 철거 날짜를 미리 알까요? 모를까요? 알겠죠? 그러니까 철거 후에 신고한다. 철거 전에 신고한다. 철거 전에 신고한다. 철거 전에 신고한다. 이게 건축법이에요. 누구한테? 잘 물으면 누구? 어, 그분들. 그분들. 올라가서. 근데 시행규칙 올라갑시다. 구체적으로 알았다. 신고하는 거 알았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며칠 전까지 신고서 제출하느냐? 라고 물어본다면 며칠 전까지 위에 올라가서 며칠 전까지? 삼 일 전까지. 삼 일 전까지. 근데 주의하세요. 신고할 때 할 때 삼 일이 안 들어가도 맞, 맞는 경우가 있어요. 아까처럼 밑에 신고한다. 철거 전에 나오잖아요. 그 대신 삼 일이 들어가면은 신고서를 제출한다가 내야 돼요. 삼 일 들어가면. 어, 그러면 어떡하지? 이거 헷갈린데? 헷갈릴 필요 없, 필요 없어요. 딱 보면 이게 날짜를 물어보는 건지 신고냐 등록이냐 이걸 물어본지 금방 알아요.
어쨌간에 삼이 들어가면은 신고서를 제출하는 거라고 표현됐지 신고한다가 아니에요. 어. 둘 다 누구한테? 그분들한테. 다음 멸실. 멸실은 쓰나미가 와거나 지진이 나거나 또 뭐 옆에 공사 터 공사하는데 무너져 버린 거나 이거 그 유치원 그런 것도 무너지거나 이게 멸실될 수도 있어요. 이런 경우. 이래서 이렇게 될 때는 지진 날짜, 쓰나미 날짜를 미리 알까요? 모를까요? 모르죠. 어, 그러니까 우리 우리나라의 그 한 분 여성도 거기 호텔에서 어, 돌아가셨잖아요. 그죠? 어, 젊은 스무 살, 이십 대인 것 같은데. 아, 그 요즘 젊은이들 여행하는 걸 좋아하니까. 그 얼마나 좋았겠어요. 인도네시아, 거기 인도네시아 거기 바닷가 그 보이는 그 호텔에서 어, 바다가 파도가 너무 실대는데 경치가 얼마나 좋았겠어요. 근데 그냥 가지고 그냥 그 쓰나미가 몰려와가지고 몇천 명한테 그때 어, 가지고 거기서 해가지고 그냥 여기 우리나라 왔다고 하더라고요. 보니까 음. 멸실 날짜 몰라요. 알았다면 피했죠. 그렇기 때문에 멸실 전이 아니라 멸실 후예요. 멸실 후 며칠? 삼십 일 꼭 외우셔야 돼요. 멸실 후 삼십 일 내에 신고한다. 여기도 안 나와 있지만 결국엔 신고서 제출 누구한테 할까요? 이 멸실 신고도 그분들한테 해요. 이어서 제삼 절 건축물의 대지와 도로. 일. 도로. 도로란 무엇인가? 도로는 사람도 다니고 자동차도 다녀야 돼요. 이걸 유식하게 보행과 자동차 통행 그래요. 원래 도로는 자동차도 다니는 게 원칙이에요. 사람만 쫄랑쫄랑 다니는 게 아니라 원래는 원래 정식 도로는 자동차도 다니고 사람도 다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 너비가 몇 미터 이상이 원칙이다? 사 미터 이상 도로가 있어야 돼요. 사 미터 이상 도로다. 그런데 현재 도로만 도로가 아니라 그것도 나온 적이 있어요. 끝에 예정도로, 예정도로도 도로예요. 예정도로도 도로입니다. 예정도로도 도로가 되겠습니다. 예정도로도 도로다. 그 예정도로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도시계획 예정도로, 도시, 도시군계획 시설 도로 이렇게도 표현해요. 아, 그것도 도로예요. 우리 토지계획에서 튀어보면은 도시계획 예정도로 나와요. 이렇게. 그것도 도로란 말이죠. 예정도, 예정도로도 도로니까.
그리고 도로가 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기역, 국토법, 도로법, 사도법에 의해서 고시가 되면 도로가 되고, 니은, 건축가 신고 들어갈 때 각 행정기관장의 위치를 지정 공고해도 역시 도로가 돼요. 두 가지 방식으로 도로가 됩니다. 그런데 원칙은 몇 미터 이상 도로라고 했죠? 사 미터다. 근데 예외가 있다. 기역, 삼 미터 이상도 된다. 왜? 그분들이 보니까 지형적 조건으로 인해서 차량 통행을 위한 도로 설치가 매우 곤란하네. 그럴 때는 까짓거 삼 미터 이상도 봐준다. 다만 십 미터 미만인 막다른 도로들은 이 미터 이상까지도 봐줄 수가 있어요. 막다른 도로. 아, 십 미터 미만일 때는 사 미터가 아니라 그 뜻입니다. 그렇지. 다음 니은. 이거 뭐냐, 막다른 도로일 때 그 도로 너비예요. 막다른 도로일 때 도로 너비입니다. 자, 그림 그립니다. 이렇습니다. 우리 운전면허 볼 때 옛날에 T자형 그거 들어갈 때 T자형 이렇게 자동차 이렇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나오는 거 있었죠? 운전면허 너무 오래돼서 다 기억이 안 나는지 모르겠다. 자동차 들어갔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T자형, 그죠? 아, 이렇게 하듯이. 이 기능시험이라고 그러죠? 기능시험. 주행시험은 있, 있, 있다가 없어졌다가 다시 생겼던가? 주행시험은. 아. 자, 어떤 그다 치고 이 길이가 기역이라고 그러고 이게 니은이라고 그러면 이 기역이, 기, 기역이 길이가 길면 길수록 니은은, 니은은 점점점 넓어져야 될까요? 좁아져야 될까요? 이 기역이 길면 길수록 이 니은의 너비는 점점 좁아져야 된다. 점점 넓어져야 된다. 예, 시간도 다 되고 졸리기도 하고 왜 <laughs> 예, 넓어져야 되죠. 어, 얘기하기도 귀찮아요. 그냥. <laughs> 그래요. 아, 넓어져야 되죠. 그런데 이 기역에 따라서, 기역에 따라서 십 미터 미만 십에서 얼마? 삼십 미터 이렇게 뭐 삼십 미터 초과 이렇게 될 거예요. 봅시다 거기. 삼십 미터 미만, 아, 아, 삼십오 미터 죄송합니다. 삼십오 미터. 그래서 십 미터 미만은 이 미터 이상 돼야 되고 십 이상 삼십오 미터 미만은 삼 미터 이상이고 삼십오 미터 이상은 어, 육 미터 이상이다. 이것도 나온 적이 있어요. 이건 어떻게 외우냐면 구구단을 외우면 돼요. 몇 단? 이 단을 외우면 돼요. 이는 이, 이는 사, 이, 삼은 육 이렇게. 이, 삼은 육. 이 곱하기 삼은 육 이렇게. 이, 삼은 육, 이, 삼은 육 이렇게 육 이렇게 외우면 된다고요. 위에부터 아래까지. 다음은 괄호 열고 뭐가 있죠 여기? 사가 있죠? 어, 거기, 거기까지 하면 더 좋고 괄호 열고 사도 있죠?
도시지역이 아닌 읍면지역은 사 미터다. 그거 있잖아요. 이, 삼은요. 가고 요거. 어떻게 하네 요거 이 미터, 삼 미터, 육 미터 요거 십 미터 미만, 십 미터 이상, 삼십오 미터 미만, 삼십오 미터 이상 이런 것도 나온 적이 있어요. 이어서 이십 쪽 위에 가로 이 번, 가로 이 번입니다. 대지와 도로와의 관계. 오늘은 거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대지와 도로 관계하고 오늘은 어, 사 강을 끝내겠습니다. 대지와 도로와의 관계. 대지하고 도로 관계는 뭐냐면 대지하고 도로가 만나야 돼요. 얼마나 접해야 되느냐? 대지하고 도로가 얼마나 접해야 되느냐? 대지하고 도로가 여기 도로가 있고 대지가 있으면 요 길이가 얼마냐면 이 미터 이상이 접해야 돼요. 이 미터 이상 접해야 돼요. 어. 요즘 요 부분이 많이 나와요. 대지 도로 관계가 많이 나온 편이에요. 요즘, 요즘 유행이에요. 이게. 그래서 여기 몇 미터 이상 접하라고요? 이 미터 이상 접해야 돼요. 왜 이 미터 이상 접하냐? 여기다 뭐 내려고? 출구를 내려고. 나가야 될 거 아닙니까? 집에서 나가야 되니까 출구 내려고 이 미터 접해야 돼요. 옆집으로 나갈 수 없잖아요. 옆집 담, 담, 담으로 넘어가면 안 되니까. 그런 얘기예요. 근데 요 도로를 안 쳐주는 경우도 있어요. 이 미터 접, 이상 접해도 이 도로가 어느 도로는 안 쳐주느냐? 자동차만 다니는 도로는. 거기 나오죠. 가로 열고. 뭐는 제한다. 가로 열고. 자동차만 통행에 사용된 도로는 이 미터 이상 접해도 안 쳐준다. 그 뜻이에요. 왜 그럴까? 어, 자동차만 다니는 도로인데 거기다 출근했다. 애기가 어머니 유치원 잘 다녀올게 나가다가 오, 그러니까 안 쳐주는 거예요. 여기로 출근하면 안 돼요. 자동차만 다니는 도로 출근하면 안 됩니다. 이 미터 접하면, 접해도 안 돼요. 거기는. 소용없어요. 그 뜻입니다. 그리고 또 봐줘요. 세 가지 봐줍니다. 첫째, 해당 건축물의 출입에 지장이 없다. 출입에 지장이 없어요. 굳이 뭐 이거 안 해도 나가 옆에가 뭐 밭, 밭 같은 게 있다. 그럼 여기로 나갈 수도 있잖아요. 그죠? 알았어요. 이럴 때. 두 번째, 주변에 공지가 있다. 뭐 여기 뭐 광장이라든가 무슨 공원 같은 게 있어가지고 그냥 여기로 나가도 되는데 괜찮다. 이럴 때 이 미터 안 줘. 세 번째 뭡니까? 농막 건축할 때 이게 여기다가 여기다가 농막을 짓는 농막. 농막일 때 굳이 이 미터 그거 뭐 접하지 않아도 된다. 농막은 사람들이 별로 많이 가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이 세 가지는 굳이 이 미터 이상 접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원칙은 몇 미터 이상 접하라고요? 이 미터 이상 접해야 되는데, 근데 아 요건 안 되겠어. 이 번 이건 큰 건물이야. 요거는 이 미터 가지고는 안 돼. 얼마나 접해야 되냐? 이 번 요게 많이 나왔어요. 요것도 많이 나왔어요. 이 번은 뭐냐? 요겁니다. 건물이 커요. 자, 동그라미 이 번 요거하고 끝내겠는데, 이 건물 크기가 여기 연면적이 얼마라고 나왔어요? 여기 건물 지을 때 얼마를 짓는다고요? 이천 제곱미터 이상. 연면적이 이천 제곱미터 이상. 근데 공장은 얼마라고 했어요? 공장. 이것도 공장도 나왔어요. 공장 얼마죠? 삼천 제곱미터 이상. 이럴 때는 요게 기역이고 요게 니은이면 주관식 나온 적 있어요. 어, 하여튼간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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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법조문, 이 번의 법조문, 이 번의 법조문 보니까 이천 또는 공장 삼천 이상일 때는, 삼천 이상일 때는 여기 그림상 기역이 몇 미터일까요? 잘 법조문하고 비교해 보세요. 기역이 사예요, 육이에요. 잘 비교해. 얼마입니까? 기역이 사입니다. 사. 이 도로가 얼마죠? 육이죠? 이거예요. 근데 이게 주관식 나왔어요. 주관식 나왔으면은 법조문에다가 가르쳤을 거 아닙니까? 법조문에다가. 그러면 순서도 되면 뭐 뭐 적어야 될까요? 순서로 적으시면 뭐 뭐 적는다? 사, 육이라고 적었을까요? 육, 사라고 적었을까요? 육, 사 이렇게 적었단 말이에요. 법조문을 가르쳐가서 나오니까 순서로 보니까 육 뒤에는 사 이렇게 주관식 문제 이렇게 나온 적이 있어요. 개괄식도 나온 적도 있고 주관식도 나온 적도 있고. 근데 실질적으로는 어떤 게 우리가 중요하죠? 이게 사가 더 중요하죠? 물론 도로 너비도 중요하죠. 이게 두 배잖아요. 아까는 얼마였죠? 이 미터인데 이건 얼마죠? 사 미터죠? 아, 이거. 둘 다 잘, 위 거, 원칙도 잘 나오고 얘도 잘 나와요, 이거. 아, 그렇습니다. 아이고, 고생 많았습니다. 오늘 첫날인데 진짜 고생 많았어요. 이게 영화관에 있어도 이렇게 몇 시간 앉아있으면 다리 아프고 막 그런데, 아, 허리 아프고 그런데 고생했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